울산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타워더모스트 전용면적 육 점 오 평입니다. 한국석유공사 타워더모스트 스퀘어라고 되어 있는 타워더모스트 오피스텔로 주로 되어 있고요. 해당 세대는 이 정도 되니까 보시는 조망권은 이렇게 시원한 조망 확보되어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계속해서 살펴보시면은 해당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세대는 동측이고요. 동측으로 이렇게 전면 세대가 있고 동측으로 나 있는 세대인데 이십삼 층 중에 십 층인데 조망권 충분히 괜찮은 부분입니다. 방 하나, 욕실 하나로 짜여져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공이이 타경 일공사육삼삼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로 활용할 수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우정동 오백이십구 번지 타워더모스트 우정 혁신도시 십 층 전용면적 육 점 오 평 준주거지역 내에 있는 대지권 두 평입니다. 감정가 일억 육백, 최저가 칠천사백이십만 원인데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이 이 최저가보다 더 많습니다. 매각일은 이십삼 년 유월 칠일 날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 진행되겠습니다. 이십삼 층 중에 십 층인데 동향이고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육백사십팔 세대 일 개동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 보증금을 전액 변제되지 않으면은 낙찰자가 인수하게 되고요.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액 변제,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못하면은 임차권 등기는 그대로 존속하게 됩니다. 그 이외의 등기는 각구와 을구상의 등기는 모두 말소가 됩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셨고 가격 관련해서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해당 십오 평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용 면적은 육 점 오 평입니다. 오십 에이 다시 일 타입이고요. 현재 같은 타입, 같은 면적, 매물은 구천팔백에서 일억 천오백인데 구천팔백은 좀 선호도가 떨어지는 층수로 보여집니다. 시세는 대략적으로 일억 오백에서 일억 이천 정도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팔십오 퍼센트 내외의 전세금은 받을 수 있고 보증금 오백 기준에 월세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 가령 이 물건을 대략 가령입니다. 한 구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다고 했을 경우에는 어, 연수익률이 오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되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 위치와 입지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 한국석유공사 에너지관리공단, 근로복지공단과 같은 공기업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본건 맞은편에는 중심 상업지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본건에서 서쪽으로 조금 가시면은 여기 아이씨가 있는데 남측으로 일부 구간 완공되면은 부산 오포동까지 사십 분 정도면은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본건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은 경찰청 지나서 경찰청 지나서 성안동 방면이고요. 본건 남서측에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습니다. 빨간색 점선은 도시철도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위치와 위치 말씀드렸고요. 본건은 낙찰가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담보대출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순순 임차인 때문에 그 금액이 적지는 않기 때문에 담보대출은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위쪽에 울산 법률경매 밴드라고 검색어가 넣어져 있는데요. 입찰에도 좋은 물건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